안녕하세요. 사진 찍기 좋은 날 매니저 사진 찍기 좋은 날입니다. 이 애플리케이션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카카오톡에 들어가서 카카오톡 여기 들어가서 그 프로그램을 다운받습니다. 프로그램은 WZPHO130ZIP 이 프로그램을 누르면 그 프로그램이 나타나는데, 그러면 압축 풀기를 해줍니다. 압축 풀기. 압축 풀기. 그 다음에 압축 풀기가 끝나면 이 앱을 설치하겠습니까? 설치. 무시하고 설치. 네, 앱이 설치되었습니다. 그러면 바탕 화면에 가서 이 앱을 찾아서 실행을 합니다. 이거 완료 눌러주고 바탕 화면으로 들어가서 바탕 화면에 가서 애플리케이션을 찾고 사진 찍기 좋은 날 요거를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로그인. 로그인은 비밀번호 없이 인터넷 메일 주소를 쳐주면 됩니다. 인터넷 메일 주소. 비밀번호 없이 인터넷 메일 주소 쳐주면 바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관리자 메뉴에서 사진 촬영을 들어갑니다. 사진 촬영 들어가면 건물 선택이라고 있는데 건물 선택을 해줍니다. 신규 등록 가서 건물 선택해주고 그 우측으로는 기존에 찍었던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측으로 들어가서 새로운 건물을 등록을 해줍니다. 건물명을 입력하세요. 여기서 건물명을 입력해 줍니다. 새 건물.
이동. 그러면 새 건물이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엔 날짜를 등록해 줍니다. 날짜 선택에 신규 등록하면 오늘 날짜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날짜 2월 1일 날짜가 뜨고 그 밑으로는 대분류 품목 25개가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바로 작업이 들어가도 되는데 여기서 분류 설정으로 들어가서 만약에 냉동기가 지금은 대분류에서 한 대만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5개를 해야 된다 그러면 대분류에서 냉동기를 5개를 입력, 4개, 하나는 돼 있고 4개를 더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때 분류 설정에 들어갑니다. 분류 설정 들어가서 대분류에 냉동기가 돼 있는데 여기서 냉동기를 4개를 더 추가를 해줍니다. 4개를 추가할 때는 1번 냉동기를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 하나, 복사 오케이, 복사 둘, 복사 오케이, 복사 셋, 복사 오케이, 복사 넷, 복사 넷, 복사 오케이. 그러면 냉동기가 5개가 됐죠. 그러면 여기서 1번째는 냉동기 1번, 2번은 냉동기 2번, 3번은 냉동기 3번, 4번은 냉동기 4번, 그 다음에 5번, 냉동기 5번. 이렇게 해서 냉동기 5대가 추가됐습니다. 수정된 사항이 있습니다. 정말로 수정, 닫기. 여기서 닫기가 아니고 냉동기가 5, 아씨, 안 됐구나. 네, 거기서 수정을 낼 게 아니고 이 밑에 가면 저장이 있어요. 저장을 눌러줍니다. 다시 냉동기 1번, 냉동기 2번, 냉동기 3번, 냉동기 4번, 냉동기 5번 하고 맨 밑에 가서 저장을 눌러줘요. 이거 저장을 누르는 거를 자꾸 까먹는데 그러면 이게 저장이 안 됩니다. 저장되었습니다. 오케이. 해서 확인을 해보면 냉동기가 5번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확인하면 냉동기 그대로 5번까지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냉동기 입력을 대분류는 끝났는데 작업 나가기 전에 중분류까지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중분류는 냉동기가 보면 전체 사진 뭐 해가지고 15번 COP 상태 점검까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를 더 추가를 한다 그러면 중분류에서 신규를 눌러서 추가를 해줍니다. 추가는 번호 먼저 넣어주시고 16번 넣어주시고 여기서 부적합을 넣어줍니다. 부적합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것도 반드시 저장을 눌러서 저장을 해줍니다. 저장 오케이. 그러면 냉동기 5개가 추가되고 중분류에서 16번 부적합이 추가됐어요. 그러면 요거 이제 닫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냉동기가 1번, 2번, 3번, 4번, 5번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냉동기를 눌러보면 16번 부적합이 추가됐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15번이 돼 있고. 그래서 여기서 냉동기 이제 현장으로 가가지고 냉동기 1번 하면 냉동기 1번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사진 뭐 기내 압력 쭉 해서 사진을 찍어 주시고 사진을 찍을 때 요 사진 눌러주면 세 장은 기본으로 한 줄로 들어가고 중요 사항이 있을 때는 6장을 찍어줍니다. 그래서 6장이 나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카트가 1번 전체 사진인데 전체 사진이 끝나면 요 화살표 표시 요거를 눌러주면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대촬영 대기 중 사진 확인하면 저장이 돼요. 저장이 되면 뭐 이제 다시 두 번째 어우씨.
다시 찾아왔네요. 이제 1번 전체 사진이 끝나면 2번 기내 압력 점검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사진 플러스 사진을 눌러주시면 카메라가 나와서 2번 사진을 3번, 기본적으로 3번 찍습니다. 그리고 화살표를 눌러주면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 16번까지 전부 찍어주시고 나오면 냉동기 1번이 끝납니다. 그러면 냉동기 1번이 끝나면 다시 두 번째 냉동기를 옮겨서 두 번째 냉동기 사진을 찍습니다. 이건 마찬가지로 1번부터 16번까지 찍어서 다시 나와서 3번 냉동기 찍고 4번 냉동기 찍고 5번 냉동기 찍고, 그래서 냉동기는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완성이 된 거를 컴퓨터에 옮겨야 되는데, 컴퓨터로 가시면 핸드폰에서는 내 파일에 들어가면, 내 저장 파일에 들어가면 볼 수가 있어요. 내 저장 파일에 들어가서 내장 메모리 들어갑니다. 내장 메모리 들어가면 DCIM 들어갑니다. DCIM 들어가면 기계설비 성능 점검단 파일이 있습니다. 여기 파일을 들어가면 금방 새 건물 입력한 거 있고, 그 다음에 먼저 찍은 거 있고 하는데, 여기서 새 건물만 클릭해서 새 건물이 오늘 날짜 하면 냉동기 전체 사진 기내 압력 해서 두 개만 넣구나. 파일이 비어있네. 기내 압력 해가지고 먼저 찍은 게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시 컴퓨터로 이동을 해서 그 작업을 그대로 해주면 분류된 사진 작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용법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